예수님께서 어, 일흔 번씩, 일곱 번씩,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하라 이렇게 하신 말씀은 용서가 용서를 하는 사람의 권리가 아니라 받아야 할 사람의 권리라는 뜻입니다. 용서가 베푸는 사람의 권리가 아니라 받아야 할 사람의 권리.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이해가 잘 안 되지만 작은 자의 개념을 생각하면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작은 자라는 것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길을 잃은 양, 죄를 지은 형제, 모두 다 누군가의 도움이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이들을 회복시키는 것은 마치 목자가 잃은 양을 찾는 일이고 의사가 환자를 치료하는 것과 같은 책임의 일들입니다. 환자가 내 병 좀 고쳐달라 말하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듯 죄인도 회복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의 노예였다는 사실을 제대로 안다면 누군가를 용서하거나 회복시키는 일을 하면서 우월감이나 자랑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먼저 받은 자의 은혜이고 당연한 책임이라고 하겠습니다. 기독교를 대표하는 개념들, 진리나 생명 같은 말, 이러한 것이 정말 중요하고 그리고 그것을 아느냐 모르느냐 여기에는 큰 차이가 생깁니다. 그래서 문제는 진리를 아는 사람이 그렇지 않는 사람을 무시하거나 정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잘난 사람, 아는 사람이 모르거나 못난 사람을 흔하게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기독교에서 진리라는 것은 남을 정죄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어둠 속에 있는 사람에게 빛을 비추고 무지 속에 갇힌 인생을 구원하라고 주신 은혜입니다. 생명도 마찬가지죠. 생명 없는 사람을 무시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처럼 은혜와 복을 나누는 일, 이러한 일이 자신을 돋보이게 하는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큰 잘못이고 연약한 자를 무시해서 실족하게 만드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예수를 믿은 최고의 보상은 무엇인가? 예수를 믿고 정말 벅찬 감격 가운데 있었는가? 씨씨엠의 가사처럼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내 마음에, 또 내게 강 같은 평화, 바다 같은 은혜, 폭포 같은 사랑, 이런 노래들을 부르면서 그 구원의 기쁨을 경험해 봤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쁨이 항상 계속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마치 집에 들어서는 느낌 같은 첫 설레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설 때는 새롭고 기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그 다음입니다. 현관문을 지나서 거실, 안방까지 과연 우리는 믿는 자로서의 삶의 기쁨이나 감격이 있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를 믿고 난 이후의 삶, 믿는 자로서의 누리는 진짜 기쁨, 어디에 있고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한국교회는 그동안 그 답을 일한 보람에서 찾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교회가 유난히 많은 일들을 요구했습니다. 봉사하고 전도하고 늘 주방일에 바빴지만 정작 안방이나 거실, 우리의 삶에 더 깊은 영역까지 우리는 과연 신앙의 감격을 누리고 살았을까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지옥을 면하고 천국 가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인간의 존귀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감격이 있고, 아, 인간이 다른 것이구나, 이런 깨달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예수 믿고도 환경이 나아지거나 변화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분명히 진리를 가지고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데도 삶은 여전히 고단하죠. 그리고 겉보기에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의 생각이 다르고 바라보는 목표가 다릅니다. 삶을 살아가는 기준도 선택하는 방법도 훨씬 더 고귀한 차원에 있습니다. 때로는 너무 힘들어서 차라리 아무 생각 없는 사람처럼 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지도 하지요. 한겨울에 햇살 쬐며 그래서 양지 바른 곳에서 만족해하는 거지가 더 행복해 보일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런 평화라는 것은 책임이 없어서 생기는 단순한 평화라 하겠습니다.
우리는 더 깊은 고민을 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것은 고통이 아니라 더 높은 책임과 더 넓은 시야에서 오는 고민입니다. 예수를 믿고 나서 오히려 더 고통스러울 수 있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을 보는 눈이 다르고 더 고귀한 책임을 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고민과 고통이 바로 우리가 자랑해야 될 진짜 신앙의 깊이이며 예수를 믿는 자의 참된 경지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도 바로 이 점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형제를 일곱 번 용서하면 충분합니까? 예수님이 대답하시죠. 일곱 번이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해야 한다. 설마 여기서 곱셈하시는 분은 안 계시겠죠? 계속해서 용서해야 된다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어떤 임금이 종들과 회개하려고 했는데 한 종이 일만 달란트 빚을 지고 있었다. 임금이 갚으라고 하자 종은 제가 도저히 갚을 수가 없습니다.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애원을 했고 임금은 그 빚을 전부 탕감해 줍니다. 그런데 이 종이 밖에 나가자 같은 직장 동료에게 백 데나리온을 빌려준 걸 떠올립니다. 그래서 쫓아가서 동료가 갚지 못하자 그를 용서하지 않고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이 소식을 들은 임금은 화가 나서 그 종을 다시 붙잡아다가 감옥에 넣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금액의 차이입니다. 한 달란트는 약 육천 데나리온쯤 됩니다. 그리고 한 데나리온은 하루의 품삯입니다. 그러면 백 데나리온은 석 달에서 넉 달 정도의 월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만 달란트는 얼마쯤 될까요? 계산이 안 되는 것이죠. 평생 일해도 못 갚을 빚이라는 것이 이 비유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진짜 용서받은 사람만이 다른 사람도 용서할 수 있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용서의 은혜를 안다면, 내가 받은 하나님께 받은 용서의 은혜를 안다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당연히 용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용서는 단지 작은 잘못을 덮어주는 이런 수준이 아닙니다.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할 우리를 완전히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하신 은혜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다른 사람의 허물 앞에서 그 용서의 은혜를 기억하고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 빚은 단순한 잘못이 아니라 죄와 사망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죄를 안 짓는다, 지은 죄를 용서받았다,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더 본질적인 변화, 우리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던 그 성품과 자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성품, 즉 용서하고 자비를 베푸는 성품을 얻게 되었고 이제 그것을 할 수 있는 자유인이 되었다. 이것이 바로 이 비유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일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은 사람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받은 그 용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그 놀라운 사랑과 성품에 참여하게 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 가운데 나아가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아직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이 참된 의미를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세속화되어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나 세상을 의지하는 사람이나 결국 똑같은 것을 놓고 싸우고 있습니다. 세상의 것을 누가 더 많이 가지는가, 누가 더 성공하느냐, 이 싸움이 되어버렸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도 기도 제목이 결국 우리 집에 돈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남보다 더 잘되게 해주세요. 이것이 전부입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과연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자녀에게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라. 정직하고 진실되게 살아라. 이렇게 잔소리하고 혼낸 적 있으십니까? 아니면 오히려 눈치 없고 약속 바르지 못하다고 야단친 적이 더 많습니까?
막고 들어올 거면 왜 들어왔느냐? 야, 눈이 두 개 있으면 그 컨닝이라도 좀 못 해보냐? 이런 말 해보신 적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녀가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다가 손해를 봤을 때 그것을 보며 잘했다, 그게 진짜다, 이렇게 칭찬해 주군, 칭찬해 적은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정작 예수님이 말씀하신 가치와는 전혀 다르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세상의 성공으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신앙 좋다고 해서 꼭 부유한 것도 아니고 또 신앙이 약하다고 해서 고난이 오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의 가치를 돈이나 성공으로 잴 수 없듯이 신앙의 가치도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 아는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정직하고 순수한 사람들이 정말 드문 것 같습니다. 더 약삭빠르게 행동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변하게 되었을까요? 예수를 믿는 진짜 보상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작은 자, 즉 길을 잃은 양이나 죄 지은 형제를 말합니다. 그들을 향해 왜 그렇게 됐어? 이렇게 책망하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찾아야 하는 책임을 목자에게 묻습니다. 주기도문에도 나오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 말은 내가 잘했으니 나도 용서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런 의미가 아닌 것이죠. 하나님의 용서가 전적인 은혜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주기도문의 핵심도 하나님은 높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은혜로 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오늘 필요한 양식 주시고 우리 죄 용서해 주시고 시험에 들지 않게 해주시고 악에서 구해 주옵소서. 이렇게 작은 자로서 하나님 앞으로 또 사람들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도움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눈먼 자 같고 귀먹은 자 같고 손발이 없는 사람처럼 늘 연약합니다. 생각도 자주 삐뚤어지고 잘못된 길로 자주 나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을 용서한다는 것은 아, 사람이란 존재가 원래 완전치 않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보기에도 참 부족함, 못난 거 많이 보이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오죽하겠습니까? 이것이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 태도입니다. 오늘 본문이 가르치는 핵심, 우리가 원래 작은 자였습니다. 길 잃은 양이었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영원한 형벌을 받아 마땅한 자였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이 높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높으심은 세상처럼 힘이나 능력이 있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자비와 긍휼, 은혜, 이러한 성품과 사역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우리처럼 작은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작은 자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우리도 기꺼이 작은 자가 되어서 또 작은 자들을 찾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진짜 감사이고 감격입니다. 세상 앞에서 내가 얼마나 보잘것없어 보이는지 이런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길에는 세상의 방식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바로 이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일하시고 기적을 이루십니다. 마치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온 세상이 구원받은 것처럼 말입니다. 이제 각자의 신앙과 삶을 돌아보십시오. 내 믿음이 내 삶의 현장에서 내 가족과 이웃들에게 무엇을 만들어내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어떤 소원을 품고 또 무엇에 감사하는가? 그리고 혹 작은 자를 찾아가는 기쁨을 늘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작은 자로 살아가는 것을 자랑스럽고 당당스럽, 당당하게 생각하고 있는가? 우리는 또 한국교회는 이 부분이 많이 부족합니다. 다들 높아지려 하고 영향력을 가지려 하고 자랑하려고만 합니다. 이제 그 헛된 경쟁과 욕심을 내려놓고 믿는 자 된 감격과 감사로 가득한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진짜 믿는 자의 삶의 태도이며 진짜 인간다운 삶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용서가 선택이 아니라 받은 은혜에 대한 마땅한 책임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였으며 하나님 앞에 죄와 사망의 노예였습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작은 자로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성도들은 그 감격을 잊어버리고 세상의 성공을 신앙의 보상이라 착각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단지 잘되고 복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또 그 사역을 같이 동참하는 삶입니다. 진짜 신앙은 정직과 성실, 그리고 작은 자를 향한 긍휼과 자비에서 드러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따라 또 다른 작은 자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길이며 우리가 자랑하고 감사해야 할 믿는 자의 인생입니다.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